열왕기상하 머릿말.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고 사는 것은 신앙인들의 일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그분은 우리 각자의 개인적 문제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시간이나 장소에서만이 아니라 사무실, 정당, 공장, 대학, 병원, 심지어 술집과 록콘서트장에서도 그렇습니다. 엉뚱하고 터무니없는 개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성경에서 이보다 더 자주 강조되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 경험은 하나님의 통치를 그다지 확증해 주지 않습니다. 현실은 온갖 비인격적 세력과 오만한 자아들이 최고 권력자가 되겠다고 각축전을 벌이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해 보이는 세력과 의지들에 의해 늘 이리저리 휘둘리고 두들겨 맞는 것이 우리 대부분의 일상 경험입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든 깨어있는 정신의 소유자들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주권적으로 통치하고 계신다는 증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가장 오랜 호칭 가운데 하나는 왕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알지 못하거나 거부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받들어 믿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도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생겨납니다. 성경 읽기를 통해 우리의 사고와 행동은 학교 교과 과정이나 언론 보도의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예배하듯이 마음을 다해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과정에서 열왕기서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아래 살아가는 이들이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는지에 관한 필수 자료를 제공합니다. 우리 조상인 히브리 왕들의 이야기는 앞서 사무엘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분명히 전해주는 것처럼 히브리 사람들이 왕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고집을 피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 어떤 히브리 왕에게도 그분의 주권을 넘겨주신 바가 없습니다. 그분의 취지는 그 왕들을 통해 당신의 주권을 나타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취지는 제대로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500년에 걸쳐 40명이 넘는 왕들이 나타났지만 내세울 만한 성과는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빛나는 황금기라 불리는 시대, 다윗과 히스기야와 요시야 시대조차도 실은 그다지 빛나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제 아무리 좋은 의도와 재능을 가졌다 해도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하는 일에는 턱없이 부족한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시각에 입각해 이 실패의 역사를 가차없이 폭로한 책이 바로 열왕기서입니다.
500년 역사를 들추어 왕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떼썼던 히브리 사람들의 요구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었는지를 밝혀낸 혹독한 증명서인 것입니다. 그러나 수세기에 걸쳐 이 책을 읽어온 독자들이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바로 그 왕들이 일으킨 말할 수 없는 혼란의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쉼 없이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오셨고 그 일에 그들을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그들을 폐기 처분하거나 배제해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알든 모르든 그들은 이미 그분의 주권적 통치의 일부입니다. 히스기야도 그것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시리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구하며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위엄으로 그룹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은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한 분 하나님이시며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귀를 열어 들으시고 눈을 떠서 보십시오. 주님만이 오직 하나님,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심을 세상 모든 나라로 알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고발과 계시, 심판과 구원을 통해 당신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이루어내고야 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시리아 왕을 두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 뒤에 내가 있다는 생각을 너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느냐? 아주 먼 옛날 내가 계획을 세웠고 이제 그것을 실행에 옮겼다. 하나님의 통치란 바깥에서 부과되는 무엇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의와 진리와 정의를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통치는 안쪽에서부터 내밀하게, 그러나 끈기 있고 확고하게, 확고하게 움직여 마침내 현실을 전복시키고야 마는 실체입니다. 열왕기서는 아무리 부적합하고 비협조적인 사람들의 무리 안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은 결국 행사되고야 만다는 사실을 탁월하게 증언해 줍니다. 열왕기서를 읽는 유익은 실로 엄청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통치는 힘있고 경건한 사람들을 통해 효과적으로 구현된다고 생각했던 억측이 무너지면서 그분의 주권을 한층 깊이 이해하고 경험하게 됩니다. 온갖 유토피아적 계획이나 망상들의 현혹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에 따라 아무리 문제 많고 죄 많은 지도자들이 우리 사회와 교회를 농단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가 무효화될 수는 없으며 그 어떤 현실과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은밀히 행사되는 하나님의 주권을 마음껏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열왕기상 1장. 다윗 왕이 늙었습니다. 그도 세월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불을 몇 겹씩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인이신 왕을 위해 젊은 처녀를 하나 구하여 왕 옆에서 시중들게 하겠습니다.
그 처녀와 함께 잠자리에 들면 왕께서 기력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매혹적인 처녀를 물색하다가 수넴 사람 아비삭을 찾아 왕에게 데려왔습니다. 그 처녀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그녀가 왕 옆에 머물며 시중을 들었으나 왕은 그녀와 관계를 갖지 않았습니다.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우쭐대며 말했습니다. 내가 다음 왕이다. 그는 전차와 기병과 호위대 50명을 앞세우고 다니며 세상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를 완전히 버릇없는 아이로 길렀고 한 번도 꾸짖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는 아주 잘생겼고 서열상 압살롬 다음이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를 했는데 그들이 그의 편에 서서 힘을 보탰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예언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개인 경호대는 아도니야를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아도니야가 로겔샘 근처에 있는 소헬렛 바위 옆에서 대관식을 거행하고 양과 소, 살찐 송아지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자기의 형제들 곧 왕자들과 지위가 높고 영향력 있는 유다 사람을 모두 초청했으나 예언자 나단과 브나야와 왕의 경호대와 동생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다. 밧세바는 곧바로 왕궁 침실로 왕을 뵈러 갔습니다. 왕은 아주 늙어서 아비삭이 옆에서 시중 들고 있었습니다. 밧세바가 엎드려 절하며 왕에게 예를 갖추자 왕이 말했습니다. 무엇을 원하시오? 밧세바가 말했습니다. 내 주인이 왕이시여, 왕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게 약속하시기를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을 것이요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진 일을 보십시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내 주인이신 왕은 알지도 못하십니다. 그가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초청하고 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아 성대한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러나 왕의 종 솔로몬은 초청받지 못했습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이스라엘의 모든 눈이 왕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보려고 왕께 향해 있습니다. 왕께서 가만히 계시면 왕을 여의게 되는 순간에 제 아들 솔로몬과 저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을 것입니다. 밧세바가 왕에게 이 모든 말을 하고 있을 때에 예언자 나단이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예언자 나단이 왔습니다 하고 알렸습니다. 그는 왕 앞에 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며 예를 갖추었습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나단이 말문을 열었습니다. 왕께서 아도니야가 내 뒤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을 것이다 하셨습니까? 지금 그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가 왕의 모든 아들과 군지휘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초청하고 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아 성대한 대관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아도니야 왕 만세를 외치며 아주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초청받지 못했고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내 주인이신 왕께서 누구에게 왕위를 물려주실지 종들에게 알리지 않고 은밀하게 이 일을 행하셨습니까? 다윗 왕이 밧세바를 다시 안으로 들이시오 하고 명령하자 밧세바가 들어와 왕 앞에 섰습니다. 왕은 엄숙히 약속했습니다. 나를 온갖 고난에서 건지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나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대로 행할 것이요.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해 왕위에 앉을 것이요. 오늘 당장 그렇게 하리다. 밧세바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리고 공손히 왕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말했습니다. 내 주인인 다윗 왕이시여 만수무강 하시옵소서. 다윗 왕이 말했습니다. 사독 제사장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들게 하라. 그들이 왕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자 왕이 명령했습니다. 내 신하들을 모으고 내가 타는 왕실 노새에 내 아들 솔로몬을 태워 기혼까지 행진해 가시오. 거기 이르거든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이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오. 그런 다음 숫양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 만세를 외치고 그를 수행해 오시오. 그가 궁에 들어가서 왕좌에 앉고 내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할 것이오. 내가 그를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했소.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을 지지했습니다. 옳습니다. 하나님 내 주인이신 왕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 주인이신 왕과 함께 계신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계시고 그의 통치를 내 주인이신 다윗 왕의 통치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경호대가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함께 기혼으로 행진해 갔습니다. 제사장 사독은 성소에서 기름 한 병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부었습니다. 그들은 숫양 뿔나팔을 불고 한 목소리로 솔로몬 왕 만세를 외쳤습니다. 모든 백성이 함께 축하하며 연주하고 노래하자 그 소리가 온 땅을 울렸습니다. 아도니야와 그를 수행한 손님들이 대관식을 마칠 즈음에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요압이 숫양 뿔나팔 소리를 듣고 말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냐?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것이냐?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아도니야가 말했습니다. 어서 오게. 그대처럼 용감하고 착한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기쁜 소식을 가져왔겠지.
요나단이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 주인이신 다윗 왕께서 조금 전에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왕께서 그의 주변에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두었고 그들은 솔로몬을 왕의 노새에 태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이 기혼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고 지금 행렬이 노래하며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아주 대단합니다. 성 안이 온통 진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신 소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왕위에 앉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왕의 신하들이 와서 우리 주인이신 다윗 왕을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존귀하게 하시고 그의 통치를 왕의 통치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왕은 죽음을 맞이할 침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내 왕위를 계승할 자를 주셨고 내가 살아서 그것을 보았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도니야의 손님들이 크게 놀라 거기서 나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솔로몬에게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 성소로 도망가서 제단 뿔을 붙잡았습니다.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말했습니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성소에 들어가 제단 뿔을 잡고 솔로몬 왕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않는 한 여기서 나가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그가 충신으로 밝혀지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겠지만 그에게 악이 있다면 죽을 것이다. 솔로몬이 그를 불러들이자 사람들이 그를 제단에서 데려왔습니다. 아도니야가 와서 절하며 왕에게 예를 갖추었습니다. 솔로몬은 집으로 가라며 그를 돌려보냈습니다.